어야. 어야.
오야.
어야, 잠 좀 깼다.
바로 앞에 있었네.
What?
여기 가운데 있으면 어떡함? 죽나 이걸까?
뛰어날 걸 그냥.
<laughs> 뭐였을까?
처음, 처음이라서 괜찮다.
브레켄 브레켄.
뭐?
私の 승리다.
아, 재원이 계속 지는 게 불쌍해서 몇 대 때려줬잖아.
아니, 재현이가 빵빵 치는데 왜 불쌍해, 씨발.
아이 행복해.
내가 빵빵 때려?
근데 생각해보니까 날 깨운 게 재원이네.
그니까.
하하하.
가자 동훈아.
야, 이씨.
예? 예? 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.
가자 동훈아. 내가 문 닫아줄게. 오케이.
어, 좋구나.
없는데?
어,
야야 잠깐만, 타야 된다 우리.
야, 문 좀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 이제
인식?
했지? 어, 타있네, 타있네.
아, 오케이. 어? 죽은 거 아니야 저거?
에? 죽었다고?
말이 없잖아.
어?
뭐야 왜 S야 이게?
씨발, 서로 죽인 다음에.
재등장.
명령 받들겠습니다.
이리온 재원 해치지 않아요.
언니 한 대.
끄지라.
어, 벌집 하나 더 있다. 어?
나는 재원이가 시켰다.
내 언젠간 이 치욕을 치르리다.
인과 고다.
인간 뭐 몰라? 삽은 다 나한테 있다.
내가 세상을 평정해주지.
지금 화살 한 발도, 한 발도 없잖아.
어머 역겹다이.
거미 소리가 들린 것 같아.
씨발. 금이 뭐야?
그치? 아!
어, 어, 미안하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바로 여기 앞에 있다 뜬다고 떠.
야, 바로 앞에 있었어, 바로 앞에. 아, 그냥 내 바로 앞에 보였어. 바로까지 왔어.
어.
오! 저기요? 승준?
What?
나, 나, 나하고 친구니?
파이팅.
니가?
아, 일단 벌, 벌 끌어는 줄게. 그럼 나와라.
어.
예, 그쪽 가고 있거든. 빨리 나와라. 어.
어, 나중에 어떻게 들어가노? 나중에 어떻게 들어가냐고.
그러라고 둔 거야.
뭐?
이제 재원이 민식이 둘 중에 하나는 죽일 수 있겠지 뭐.
뭐? <laughs> 아니. 야씨, 이거 내가 길 쳐서 다행이지, 씨발. 길 알아서 갔으면은 나도 덕골 당했겠구만.
그래도 넌 살, 살았잖아.
밑에 가둘 데가 없는데.
왜, 왜, 왜?
야, 씨.
쳐, 쳐, 쳐!
오케이.
와, 야, 이씨, 문 닫은 놈 누구냐?
아, 문이, 문이 있었냐, 근데?
아이, 씨발. 아, 이런 개 같은.
아, 야옷을 해야 되나? 땀 흘리게 해야 되나?
야, 너였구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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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홀리만.
근처에 있다.
어우, 겁나 가까운데?
앞에다, 앞에.
야, 바로 앞에, 오른쪽, 오른쪽.
앞인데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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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아, 파, 확인. 야, 이,
우리 못 봐.
너 내 매력에 납치된 거야.
뛰어간다, 뛰어간다. 오케이. 고마워. 어이, 깜짝, 깜짝아.
뭐야, 저 벌집은.
오, 야, 뒤! 어, 구라야. <laughs> 에, 벌을 왜 끌어와, 이씨.
왜 저 앞에 있는 거야? 헐. 저거.
청준이가 앞에 놓긴 했어.
어우,
오!
씨 깜짝.
매서운 놈일세.
<laughs> 아유, 다 지켜야겠다. <laughs> 친구 봐라, 이거.
너 뭐하냐?
아기는 제거했다.
활 안 하고 뭐하냐?
와봐라. <laughs> 오면 떨어져, 오면, 어? 출발하면 끝이고, 어? 잘 있더라. 어. 아! 아!